네, 안녕하세요. 장민혁의 오늘의 신학 공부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어, 이 책 불트만의 예수 그리스도와 신화를 마저 공부를 했고요. 어, 이 책을 원래 오늘 공부할 계획이 있었던 건 아닌데 한 구독자분께서 그래서 도대체 불트만이 말하는 비신화화가 뭐냐 이런 질문을, 아주 좋은 질문을 해주셔서 그 내용에 답해드리려고 마저 공부를 해보았습니다. 짧게 지난번 내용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니까 불트만이 한 가지 문제를 직면했어요. 그게 뭐냐면 고대인은 신화적 세계관, 신화적 사고를 가져서 성경도 신화적으로 썼는데 과학적 사고를 가진 현대인은, 과학적 세계관을 가진 현대인은 이 성경을 어떻게 읽어야 하느냐, 이게 불트만이 직면한 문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고대 사회는 신화로 돌아가는 사회였어요. 고대인들은 신화라는 렌즈를 통해서, 신화라는 안경을 통해서 세상을 봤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대인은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나쁜 왕이 있다. 그러면 어떻게 말하냐면 음, 괴물 아니면 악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고대인들은 자신들이 표현하고 싶은 거를 어떤 상징적인 것들, 초월적인 것들, 비현실적인 것들에 어, 입혀서 그걸로 이제 비유적으로 표현을 했다는 거죠. 그게 신화인, 그러니까 고대인들의 신화적인 세계관인데, 그래서 뭐 영웅 이런 사람들은 신의 아들로 표현을 한다든지, 뭐 천사, 영적인 존재, 뭔가 하늘과 관련된 더 높은 차원의 존재로 이제 격상을 시켜주는 거죠. 그리고 나쁜 군주, 나쁜 왕, 나쁜 지도자들은 악마, 사탄 마귀, 지하의 괴물 이런 걸로 이제 표현을 하는 거죠. 이런 게 이제 신화적인 사고관이었는데, 신화적 세계관이었는데, 이게 고대인들에게는 유용한 방법론이었어요. 고대인들은 이 방법을 통해서 자신들이 하고자 하는 말을 더 잘 말할 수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이 시간 간극이 이천 년이 넘습니다. 이제 이 성경이 쓰여진 그 고대에서 현대로 넘어왔잖아요. 이천 년이 훨씬 넘게 지나버렸어요. 그러면 그 당시에 쓰이던 신화적 방법론이 지금 현대에 와서도 우리에게 유효할 수 있는가? 불트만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오히려 신화 때문에 성경이 지금 걸림돌이 되고 있다. 현대인들이 이걸 읽으려고 딱 봤더니 어 이거 터무니없는 헛소리네? 이거 다 미신이네? 이거 다 폐기해야 될 책 아니야? 이런 이제 걸림돌을 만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불트만은 이걸 해결하고 싶었던 거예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불트만은 굉장히 신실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이 폐기되, 폐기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어떤 심리적 동기에 의해서 성경을 지켜보기 위해서 이 사람이 제안한 게 바로 비신화화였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신화로 쓰였다는 걸 인정하고 대신 이 신화라는 렌즈 너머에 있는 고대인의 의미, 고대인의 생각, 고대인의 메시지를 파악해보자. 그걸 해석해보자. 그래서 하나의 해석 방법론으로서 비신화를 제안을 했던 거죠. 여기까지 지난번 시간의 내용이었고요. 네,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비신화가 뭐냐가 이 책 뒷부분에 나오는데, 불트만이 그래서 비신화는 이거다 이렇게 말하기보다는 여기에 관련된 여러 가지 과정, 그러니까 이걸 이해하기 위해 필요한 작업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왜 과정이랑 결론을 탁 떼어놓으면 오해가 생기기 쉽잖아요. 그러니까 결과만 떼어놓고 보면 오해가 생기기 때문에 불트만이 자신의 이 책에서 딱 결론부터 말하는 게 아니라 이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지점들을 거쳐서 거쳐서 결론으로 예, 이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저도 그 방법을 따라서 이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이게 좀 어려운 내용이 많이 나와요. 이십 세기의 철학, 불트만이 살았던 이십 세기 초반의 철학들이 다 이 불트만이 지금 말하는 비신화 작업에 녹아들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배경을 이해해야 이 비신화를 이해하기가 쉽기 때문에 불트만도 그걸 먼저 말해주고 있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 과정을 한번 따라가 보면서 이걸 이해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먼저 해석학이 나옵니다. 해석학. 현대 신학에서 주요한 이슈인 것 같아요. 해석학은 이제 슐라이어마허, 아, 슐라이어마허가 처음에 제시를 했고, 이걸 딜타이가 좀 더 정교하게 현대적으로 풀어냈다. 뭐 불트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해석학이 뭐냐? 그래서 해석학을 이제 제가 전에 봤던 티슬턴, 앤서니 티슬턴, 이번 앤서니 맞겠지? 네. 티슬턴의 두지평이라는 책에 보면은 어, 과거의 해석학과 현대 해석학을 구분합니다. 과거의 해석학이 하려고 했던 작업은 텍스트에 집중해서 텍스트 배후에 있는 게 뭔지를 살펴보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성경으로 본다면 성경이 어떤 시대에 쓰였는지, 그 시대의 어떤 문화적 배경, 저자의 상황, 저자의 공동체, 저자가 이 말을 하려는 맥락, 이 텍스트 너머에 있는 배후에 있는 것에 대한 연구를 하려고 했던 거죠. 그런 게 과거의 해석학이었다면 현대의 해석학은 텍스트를 해석하는 해석자, 나 자신도 어떤 특정한 시대적 배경, 문화, 어떤 사고관, 세계관 안에 영향을 받고 있다. 내가 어떤 세계관으로 이 텍스트를 해석하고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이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내가 제, 예를 들어 제가 심리학과를 전공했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제가 성경을 읽을 때 어떻게 볼까요? 자연스럽게 어, 근데 여기 나온 베드로의 심리는 어떤 거지? 여기 나오는 가롯 유다의 심리는 어떤 걸까? 이런 거에 주목할 수 있겠죠. 그럼 당연히 해석 결과도 뭔가 심리학적인 접근에 의한 해석이 나올 가능성이 크죠.
아마 그런데 만약 다른 어떤 사람은 어떤 이과생이 이걸 본다고 쳐봐요. 그럼 이과생은 자기가 아는 물리학 법칙, 어떤 자연 법칙을 또 생각하면서 성경을 보겠죠. 그럼 그 사람이 해석한 성경이랑, 그러니까 공과대를 다니는 사람이 해석한 성경이랑 심리학과를 전공한 사람이 해석한 성경이랑 해석 결과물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해석자의 전이해, 해석자의 배경, 해석자의 세계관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현대 해석학이 주목하는 것은 해석자의 상황입니다. 해석자는 지금 어떤 상황에서 어떤 렌즈를 통해서 이 텍스트를 해석하고 있는가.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볼지에 적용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총 세 가지 이제 포인트가 있는데요. 성경을 해석할 때 첫 번째, 해석자의 전 이해가 성경 해석에 너무 중요한 역할을 끼치고 있다. 좀 전에 제가 예를 들었던 내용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성경을 사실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성경이 말한 대로 우리가 해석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싶은 걸 성경 안에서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하이데거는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는 철학에 의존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어, 난 철학 관심 없어. 난 그냥 하나님 말씀을 순수하게 받아들일 뿐이야. 철학 그런 인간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주입시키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어떤 신학자가 뭐라고 말하든 철학자가 뭐라고 말하든 나는 그건 개의치 않아. 나한테는 하나님의 말씀만 중요해. 그래서 난 하나님의 말씀만 순도 백 퍼센트 그대로 수용할 거야. 이렇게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아마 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하이드, 어, 불트만이 여기서 주목하는 바는 뭐냐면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도 사실 자기 나름의 철학, 뭐 자기 목사님한테 전수받은 철학이든 자기가 뭐 뉴스를 보고서는 뭐 이 대중매체, 현대 사회에 의해서 주입된 어떤 철학, 가치관이 있잖아요. 그 사람만의. 그 사람만의 가치관이 이미 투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 성경을 볼 때. 그래서 우리가 순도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방법은 존재하지 않는 거죠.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의 지배를 받고 있고 자신의 어떤 문화적 배경, 뭐 국가, 언어, 인종 모든 그 영향 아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불트만한테 있어서 철학에 의존해서 성경을 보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이건 누구도 피해갈 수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불트만한테 문제가 되는 건 뭐냐? 그러니까 이 철학적 렌즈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렌즈로 우리가 성경을 봐야 할까? 이걸 고르자. 이게 불트만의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이 철학적 렌즈를 비껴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이 안경을 벗으면 아무것도 볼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볼 수가 없고 불트만한테 있어서 우리한테 중요한 건 어떤 안경을 쓸 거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불트만이 제안하는 안경은 실존주의 철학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존주의 철학은 그 불트만과 거의 동시대를 살았던 마틴 하이데거, 마틴 하이데거가 이 실존주의 철학의 가장 유명한 인물이고, 불트만 스스로도 이 책에서 하이데거를 언급하면서 자신이 그 하이데거 영향을 받았다 이런 거를 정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 하이데거의 실존주의 철학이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개념이에요. 사실 저도 지난 학기 그 서양 철학사 수업 때 잠깐 공부를 하기도 했고, 그 저희 철학가 친구한테도 물어봤는데 그 친구가 좀 이제 세게 말해서 자기가 볼 때 이거는 개소리다. 아, 그러니까 너무 이해하기 어려운 말들을 막 하니까 하이데거는 철학자랑 시인이 진리를 말한다 이렇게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하이데거의 말 자체가 굉장히 시적이고 은유로 막 가득 차 있어요. 하이데거는 이 은유를 통해서 오히려 존재가 말을 건네온다. 존재가 드러나서 자신을 보여준다. 현존재를 우리가 깨닫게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야기가 굉장히 어렵고 물론 제 공부가 부족한 탓이 크지만 어려운 개념입니다. 어쨌든 핵심은 뭐 나, 지금, 여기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 과거의 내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미래의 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여기에서 무엇을 하는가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실존주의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 인간은 실존에 의해서 움직이는 존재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질문한다고 합시다. 하나님은 선하신가? 이런 질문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하나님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질문의 이면에 있는 것은 실존적 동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하셔야 그 선한 하나님이 내 삶을 선하게 이끄시겠지. 뭐 이런 식의 나와 관련된 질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 모든 것은 나의 실존에 의해서 움직여지고 나의 실존에 의해서 어, 영향을 받고 있다. 이게 뭐 실존주의 철학이 말하는 내용입니다. 실존주의 철학의 관심사는 뭐냐면 이 실존주의 철학에선 인간의 가장 주요한 관심사는 나의 삶, 나의 영혼을 돌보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지금 나, 지금 여기에서의 나, 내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성경을 읽을 때도 성경이 그래서 지금 나한테 해주는 말이 무엇인가, 지금 나한테, 지금 여기에 있는 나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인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정리를, 이 두 가지를 잠깐 정리를 해보면, 그러니까 해석학, 해석학에서 해석자의 전이해가 중요하다. 그리고 인간은 누구나 다 철학적 렌즈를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어떤 철학적 렌즈를 가질 것인가? 불트만의 제안은 실존주의 철학적 렌즈가 필요하다. 즉 실존주의 신학을 하자. 그게 바로 비신화화의 내용입니다.
굉장히 어렵죠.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사례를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왜 이렇게 긴 과정을 했냐면 이 불트만의 의도가 여기까지 보면 조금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이 맥락을 알아야 불트만이 하고 싶었던 얘기에 저희가 도달할 수 있거든요. 이 불트만이 지금 제가 이 사례를 얘기할 텐데 이것만 탁 떼놓고 얘기를 하면은 어, 이거 완전 저런 소리를? 막 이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제가 좀 길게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 책에 나오는 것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례는 하나님이 창조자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하잖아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다. 얘기는 불트만에 따르면 과학적 진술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일반적 진술이 아니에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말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입증이 불가능하거든요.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그걸 입증을 할 거예요? 현미경으로 막 들여다본다고 하나님 보이는 것도 아니고 입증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나한테, 지금 여기에 있는 나한테 내가 피조물이라는 걸 고백할 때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사실은 참된 진술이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 모두한테 주장할 수 있는 일반적 진술이 아니라 어떤 과학적으로 증명된 밝혀진 신문 기사에 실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 지금 나한테, 지금 여기 있는 나한테 의미가 있는 진술, 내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인정할 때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게 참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게, 이게 이제 비신화입니다. 비신화이고 이게 실존주의적인 성서 해석입니다. 주인, 하나님이 온 세계 주인이다. 이 말은 하나님이 진짜 다 주인이고 나머지가 다 하나님의 종이라는 얘기가 아니라 나의 실존적 결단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겠다 라는 나의 결단에 대한 얘기라는 거죠. 어, 불트만이 또 하나 얘기하는 게 비신화가 낯선 개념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미 비신화의 개념을 어, 성서를 해석할 때 사용하고 있었다. 불트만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근데 이게 우리가 진짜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게 혈연 관계에 의한 아들, 이걸 의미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낳았다. 그래서 하나님이랑 나랑 성도 같고 하나님의 디엔에이가 내 안에 있고 나랑 이렇게 검사, 친자 확인 검사를 하면은 하나님이랑 이제 딱 구십구 퍼센트 일치가 나온다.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나의 인격적 관계가 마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와 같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왜 비신화화 개념이냐면 예를 들어서 헤라클레스 이런 사람 보세요. 누구의 아들이죠? 제우스의 아들이죠. 이건 진짜 혈연 관계예요. 근데 이제 헤라클레스라는 영웅, 영웅을 신격화하기 위해서 이 사람은 제우스의 아들이다.
이렇게 아버지의 개념을 사용했죠. 근데 우리는 오늘날 이 아버지의 개념을 사용할 때 진짜 제우스의 아들 헤라클레스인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다 이렇게 대입하는 게 아니라 나와 하나님의 관계가 인격적인 관계다. 그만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처럼 인격적이다. 이걸 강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바로 비신화화의 예시입니다. 그 성경에 써있는 얘기가 사실이냐 거짓이냐, 이게 과학적으로 입증이 되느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나한테 무슨 의미를 지니느냐, 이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불트만이, 이거는 제가 이 책에서는 발견을 못했는데, 불트만이 제일 유명한 얘기, 가장 논란이 되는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 사건에 대한 이해예요. 예수님의 부활이 진짜 일어난 사건이냐, 진짜 예수님의 몸이 이제 삼 일 뒤에 부활을 해서 이제 제자들에게 인사를 하고 날아서 대기권을 돌파해서 우주 공간 어디로 날아갔느냐. 불트만은 그렇지 않다. 그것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제자들의 마음속에 살아나신 것을 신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아마 이렇게 얘기한 것을 제가 어디서 봤는데 뭐 이 책에서는 제가 못 봤어요. 제가 혹시 뭐 놓쳤을 수도 있고, 어쨌든 불트만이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불트만이 어, 논란이 되는, 또 사탄 마귀로 취급을 받는 이유입니다. 근데 실제로 이렇게 이해하는 기독교인들도 제법 많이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주의하실 점은 이제 불트만의 견해가 이렇다는 거고요. 뭐 제가 그렇게 생각한다는 건 아니고 또 우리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것도 아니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불트만이 왜 이런 얘기를 했는가? 그래서 불트만은 이 얘기를 통해서 어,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싶었는가? 그러면 마찬가지로 그런 같은 문제에 처해 있는 우리들, 지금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사실 이 문제에서 전혀 자유롭지 못합니다. 성경이 신화로 쓰여 있다는 것과 또 해석자의 어떤 철학이, 해석자의 가치관이 성서 해석을 지배하고 있다는 사실, 뭐 이런 문제들로부터 저희도 자유로울 수가 없거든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성경을 읽어야 할 것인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에 대해서 불트만이 굉장히 통찰을 제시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불트만의 생각을 그대로 받아들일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불트만의 생각 과정을 쫓아가면서 우리는 어떻게 그럼 성경을 받아들이고 기독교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인가를 다시 한번 고민해 볼 계기를 마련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불트만을 통해서. 그래서 제가 뭐 오늘 이제 공부한 내용으로 이해한 불트만은 이런 내용이었고요. 혹시 제 이해가 좀 더 개선되거나 뭐 제가 잘못된 점이 있거나를 혹시 또 제가 공부하다 알게 되면 어, 영상으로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댓글로 뭐 궁금하신 점이나 네, 뭐 제가 좀 잘못된 점이나 말씀해 주시면은 또 반영해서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신학 공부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